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일단은 어, 쿠폰이 오월 달에 나온다고 합니다. 다음 주 목요일이 이제 또 오월 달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매일매일 접속해서 쿠폰 사용하고 쿠폰에서 획득한 티켓으로 추가 보상과 할인된 상품 구매 기회까지 바로 가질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일단 내용을 보면은 제가 아까 올렸던 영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그 쿠폰이고요. 그 아래 보시면은 일 일, 이게 다 하루밖에 안 됩니다. 차이가 이제 기간이 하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월 일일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이제 오월 육일 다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제 꼭 하루에 하나씩 쿠폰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총 여섯, 총 여섯 개 쿠폰을 다 입력하시면은 추가 보상으로 백이십구에서 백삼십칠, 그리고 행운의 티피 이십억에서 오백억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 있는 쿠폰은 쿠폰 센터에서 다 나온다고 나와 있고, 제가 하루마다 어차피 올릴 거기 때문에 까먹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꼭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현재 그런 내용이고, 이제 쿠폰에서 획득한 날짜별 골든타임 티켓으로 코인 받으시고 할인된 상품도 구매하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코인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